자, 반갑습니다. 용쌤입니다. 자, 이제 39번입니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ever입니다. 뭐뭐 할 때마다. 자, 뭐 할 때마다 you say입니다. 네가 말할 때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네가 말할 때마다 what you can't do입니다. 네가 할 수 없는 것을 말할 때마다. 우리 할 수 없는 게 굉장히 많겠죠, 사실은. 근데 할 수 없는 것을 네가 말할 때마다 say 이제 명령문입니다. 말해라 이 말이죠. What you can do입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말해라는 거죠. 쌤도 이제 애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이제 좀 열이 받을 때가 있겠죠. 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자꾸 안 돼요, 못 해요 하면은 좀 열받겠죠. 충분히 할 수 있는, 못하는 애가 못한다 했을 땐 괜찮아요. 그렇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하기 싫어요, 못해요 하는 애들 보면 좀 화가 나지요. 그래서 네가 아, 나는 할 수 없는 것은 네가 말할 때마다 할 수 없다라고 말할 때마다 그냥 뭐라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거꾸로 할 수 있는 것을 말해라는 거죠. 자, 이것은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이것은 끝나는 거죠. 문장을 갖다 끝내는 겁니다. 어디에 긍정적인, 요때 노트란 것은 어조를 말하는 거죠. 말투입니다. 긍정적인 말투로서 문장을 끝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긍정적이니까 has 가져요. A much lower tendency입니다. 훨씬 비교 강조겠죠. 훨씬 더 낮은 경향을 가진다는 거죠. 어디에? To cause someone to challenge 있습니다. 이때 cause랑 야기시키는 경향인데요. 어떤 누군가를 뭐하도록, cause는 오형식 동사니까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겠죠. 누군가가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뭔데? 나중에 긍정적인 어조에 대해서 이때 challenge라는 것은 뭔가 딴지를 거는 거죠. 어려운 뭐 이렇게 딴지 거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왜? 내가 한다 했잖아요. 못한다 안 했잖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어조로 말했기 때문에 그것을 도전을 야기시킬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거죠. 이해되겠죠? 무슨 말하는지? 자, consider this situation입니다. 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a colleague가 comes up to you, 너한테 막 달려와요. 그러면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 너에게 요청하는 거죠. ask는 오형식 동사니까 너에게 to look over some figures with them. 그들의 뭐를 look over랑 검토하는 거죠. 너에게 좀 검토해 주세요. 수치들을요. 말하는 거죠. 그들과 함께 막 우리 같이 좀 해줘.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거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 그러면 같이 우리 좀 하면 안 될까? 도와줄래? 라고 했을 때. Before a meeting입니다. 미팅 전에죠. 어떤 미팅이냐면 they are having tomorrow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일 이제 이런 미팅에 대해서 미팅 전에 수치들과 그들과 함께 수치를 갖다 검토하기를 요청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죠.
You simply say no입니다. 아니, 안 돼. 말을 할 수 있냐. 너는 단순히 말합니다. No, I can't deal with this now. 이렇게 이거는 무슨 의도야? Negative tone으로 말한 거죠. Negative note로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나 지금 못해, 그거. 나 지금 바빠. 다른 갈 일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말했다 칩시다. 단순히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한 문장 위치도 괜찮겠죠. 이것이라는 게 뭐다? 이렇게 no라고 말한 이것은 may then lead to them insisting입니다. 요때 lead to라는 것은 야기시키다, 일으키는 겁니다. 무엇을 일으키냐면 그들에게. 그들이 뭐냐면 앞에 동료들이죠. 그 동료들이 insisting입니다. 주장하는 것을 야기한다는 거죠. 여기에 lead to에 걸리는 게 insisting, 요 to의 동명사가 여기 걸리는 거고, 요 주장하는 게 누구냐면 그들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들에게 뭔가를 주장하도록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How important your input is입니다. 야, 너 해야지. 네가 좀 도와줘야지. 너 왜 안 도와줘? 이러면서 너의 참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주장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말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딴지를 앞에 나오는, 여기서 말하는 insisting이라는 게 앞에 나오는 challenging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한다? 너한테 계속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야, 이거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너 참여가 왜 넌 안 하려고 해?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how important. 이때 important는 요 보어에서 요 is의 뒤에 왔었는데 how 때문에 앞으로 튀어져 나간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너 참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막 이렇게 따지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increasing, 증가시키면서죠. 무엇을? 압박이죠. 어떤 압박? To give in. 네가 굴복하도록. 이때 굴복한다면 네가 참여하도록 하면 돼. 네가 참여, 네가 안 도와주면 안 되잖아. 너는 왜 너만 안 해? 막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to give in 하도록 너에게 압박을 증가시키면서 얼마나 너의 참여가 중요한지를 그들에게 이제 뭐 하도록 주장하도록 이끈다는 거죠. 왜 부정적이었으니까. 부정적인 어조였으니까 왜 너만 빠지려고 해? 하면서 막 이렇게 공격하는 거죠. 그러면 instead of that, 그렇게 하는 대신에 안 돼, 나 못해 이렇게 하는 대신에 그들에게 말하는 대신에 이제 뭐라 say to them, 그들에게 말을 해라는 거죠. I can't deal with that now입니다. 지금 내가 못 도와줘. 지금 나 좀 바쁘긴 한데 그런데 what can I do? 여기서 이제 보세요. 할 수는 없는 상황 똑같지만 이제 뒤에는 뭐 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 할 수는 없지만 what can I do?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that 이하라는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I can ask Brian to give you a hand입니다. 내가 브라이언한테 요청을 해볼게. 요청하는 것이야. To give you a hand입니다. 너한테 좀 give a hand라는 도와주는 거거든. 너를 도와주라고 브라이언한테 요청은 내가 할 수 있어. 지금 당장 너를 도울 수는 없는데 내가 돕게끔 브라이언한테 검토하는 거 뭐 돕게끔 내가 물어는 볼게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he should be able to. 그러면 그는 브라이언은 should be able to explain them. 그는 이때 he는 그는 그들을 설명. 이때 그는 그 내가 앞에 나오는 주인공이겠네요. 아니, 아, 이때 브라이언이에요. 브라이언은 should have 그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거야. 이때 브라이언을 가리키겠네요. 브라이언은 이제 그들에게 이제 설명할 수 있을 거야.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 정도 의미죠. 혹은 I can't deal with that now. 지금 내가 당장은 못 도와줘. But 그러나 I can find you in about half an hour입니다. 한 30분 후에 내가 널 찾아갈게 말이야. I find you, 널 찾을게. When I finished입니다. When I finished, 내가 마쳤을 때, 내 일을 마쳤을 때 널 찾아갈게. 이 말을 안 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항상 뭔가의 여지를 두는 거죠. 긍정적인 톤으로 말한다는 거죠. 지금 바쁜데 브라이언한테 뭐 요청해 볼게. 아니면 지금 바쁜데 한 30분 뒤에 내가 네 찾아갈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거죠. Either of these type of responses are better입니다. Either라는 것은 둘 중 하나죠. 이러한 응답들 중에 둘 타입 중에 어떤 하나가 더 낫다는 거죠. 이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Either가 나오면 무조건 단수 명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either of 다음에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오면 복수 동사가 오는 겁니다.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타입이 어떤 것이든 간에 그러면 지금 못하지만 브라이언은 불러줄게. 아니면 내가 마치면 내가 널 찾아갈게. 이 둘 중에 하나가 are better, 더 낫다는 거죠. Than 뭐보다 ending with a negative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끝내는 것보다는 더 낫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이거는 뭐예요? 긍정적인 어조를 가지고 문장을 마무리하는 것의 장점들에 대해서 설명했던 글입니다. 그래서 뭐 안 된다 안 된다 보다는 지금은 좀 그런데 좀 이따 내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할게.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항상 긍정적으로 말하는 게 관계에도 좋다네요. 자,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